올라. 아! <laughs>
조용히 하니까 좀 조용하다.
밖은 좀 춥겠지? 조식 타임. 아, 너무 예쁘다.
하몽?
소원 이뤘다고.
하몽 때문에?
아니, 이 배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 다행이다.
<laughs> 토마토 먹어야지.
맛이 엄청 강렬하네.
채소라곤 오이랑 토마토가 단데 오이가 좀 쓰다. 이슈. 그리고 맛있다.
야, 하몽 메론 아보카도 조합도 미쳤다.
먹어봐야지. 하몽에 메론. 진짜 단짠단짠이다. 메론은 진짜 맛없게 생겨서 꽤 다네.
응,
아, 아메리카노 조제해볼게요.
기가 막히네.
오빠, 이거야.
오빠랑 오니까 시차장이 없다는 게 너무 웃기다.
아니, 우리
개고생 너무 돌려서 그래. 이렇게 원래 초반에 이렇게 돌리는 거 좋은 것 같아.
오기 전에도 잘 못 자서. 응. 메론의 해몽 한 번 더 갑니다.
응?
메론의 하몽. 오빠 잘 먹고 잘 자고 화장실 잘 가는 기운을 받아서 나도 똑같이 그렇게 돼가고 있어.
누구든 닮아가는겨.
2차전 시작. 맛있는 거. 3차전.
너무 맛있다.
맛있는 거.
<laughs> 재밌게 하네. 하트.
이곳은 스페인입니까? 발리입니까? 아테네입니까?
마요르카입니다.
저기 밭으로 가보자. 저 오렌지 밭 있어.
여기는 이렇게 앞에 이만큼 있습니다.
아, 정원들이 있네.
이건 강아지랑 오면 너무 좋겠다.
두부쿵과 함께.
어머, 오고 싶어요. 이거
레몬트리 아니야?
모르겠어. 레몬같이 생겼어.
레몬트리. 1층이 멋지긴 하대.
그래서 2층도 좋았어.
오, 날씨 너무 좋다.
아, 여기 위쪽에 좀 익은 거 있다, 오빠.
와우. 하지만 레몬 소리는 안 됩니다.
일로 와봐.
오,
대박, 대박.
낑깡.
대박, 대박. 안녕.
바이바이.
동영상.
열심히 잘. <laughs>
뭐 하는 거죠?
아, 이렇게 찍으면 자연스럽다는데요. 요거트 배달가는.
그 유명한 칼로데스모로 가고 있어요. 여기는
요시고 윤 들어갑니다.
뭔가 desert 컬러의 초록 창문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동네는.
먼지가 많이 묻은 초록색이지만.
나 헤디 초록색이지롱.
Girl, a green girl. 몸매도 이쁜 발톱도 이쁜 girl, a green girl,
최준창법이세요. 먹구름이 있는 곳은 비가 조금 오고 아닌 곳은 이렇게 맑고
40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다섯 번째 출구가 없는데 항상 로터리에선 다섯 번째 출구라고 하는 구글맵.
a good man.
여성분 목소리로 바꾸고 싶었는데 찾을 수가 없었어요.
제가 볼 때 다섯 번째는 항상 직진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로터리 봐봐요. 킥해봐야 두세 번째 출구인데 무슨 다섯 번째 출구라고.
저 집은 그냥 엉덩이에 집처럼 엄청 멋지게.
빨리 가 그냥.
도로 가시면 됩니다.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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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뛰.
Vamos! Vamos!
절경이고요.
Vamos.
장관입니다.
Vamos.
신이 주신 선물이네요.
갈 길이 급급합니다.
다시 뛰어본다.
중요한 현지인
띠띠.
렌트카지만 하지 말고. 아, 여기다. 그치.
아, 왔어요.
여기 한번 타보실래요? 아, 진짜 예쁘다.
우와, 민수다. 마요르카의 이민수. 우린 칼로데스모로 갈 거니까 2층에서 안녕. 선텐 중인가 봐요.
앞으로 가겠습니다.
산 넘고 물 건너, 물은 안 건너고 산 넘어서 물로 가는 중.
물 건너
아, 이거 너무 귀엽다. Good.
나옵니다.
귀여워.
우와, 맞습니다.
우와. 오빠 빨리 가자.
가볼까?
네. 아, 너무 예뻐. 살짝 났네. 그건 끼기 힘들걸?
이렇게 들어가도 돼.
가자. <laughs> 왔다, 놀러 왔다.
너무 차가.
괜찮은데?
어이, 어이, 어이.
와, 차가워! 위험할까봐 암튜브를 갖고 왔다. 껴보자.
꼭 껴. 좋아, 좋아, 좋아. 오, 잘 뜬다. 부럽다.
조개 좀 캤어? 조개 좀 캤어? 조개 좀 캤냐고.
아, 너무 좋아요.
바다의 여자.
아저씨, 내려오세요. 위험해요. 아저씨. 그 수건이 너무 시강이야. 떼수건 같아. 요시고다, 요시고. 내가 바로 요시고.
아까 이토 다 벗고 누워있는 사람 봤어, 맞아.
오빠 동영상 찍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
아. 멋지게 칼로데스모로 수영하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
가볼까요? 밥은 뭐 먹죠?
제가 두 가지 알아놨어요. 한번 선택해 보시죠.
우왕.
방금 부르릉 여보 배에서 하는 <laughs> 소린가요?
나 못 들었는데?
그래?
어, 내 소리는 아닌 것 같아.
오케이, 나만 들었던 걸로.
오션뷰가 멋지다는 식당에 왔어요.
약간 기다리라는 것 같은데? 이거 식당에 왔습니다. 화장실 가자 이제.
우와!
운전.
아.
둘째 날 점심.
친친. 나는 노알콜 로제.
드디어 먹는 tinto de verano.
오빠는 틴토 데 베라노.
Muy rico.
맛있어?
Rico, rico. 이제 운전은 예린이가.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치?
이거는 이베리코 버섯 리조또.
이베리코
이거는 여기 뭐 스페셜 파스타.
Pura Vida special pesto 파스타
근데 파스타 비주얼은 그냥 그런
tinto de verano non-alcohol rosé.
노알콜 로제.
맛이 괜찮아?
친친. 이거 먹느니 오렌지 한 잔 먹겠다.
찐찐.
먹어볼까요?
네. 응.
아, 이게 날파리가 엄청 꼬인다는 그게 있었는데.
초파리가.
얼른 먹자.
응.
맛있겠다. 우리 또 페스토 좋아하잖아요.
응.
괜찮나요?
응. 약간 느낌?
음,
고기 잘라줄 남자친구 구해요.
남자친구는 없습니다.
고기 잘라줄 남편 구해요.
저희 남편은 있습니다.
몰라?
음,
응?
We will not order cola?
어? 주문을 잘못 받았어.
나한테 잘 보자.
응. 걔네 잘 봐요. 응. 왜 오빠가 해? 나 찔러놓고. 다시 해. 그럼 오빠가 의학해야지. 오빠 졌어.
어,
미야오, 미야오, 미야오. 개냥이니? 귀여워. 어머, 귀여워.
말 잘 듣는다.
어.
<laughs> 좋아가지고.
좋은 거야, 이거?
어, 시원한 거 같아. 개운한 거 같아.
팡팡팡팡팡팡팡. 어머, 귀여워.
오, 가자.
알겠어. 안녕. 배경이랑 지금 0.5 누르면 더 멀리 보이고.
아, 0.5 누르는 거지?
응.
아, 운전자 찍기 좋네. 이러니까.
너무 좋아요.
조금 근데 좋았던 배경들이 지나가 버렸네. 미안해. 우리는 캡베르멜 약 1시간여를 가야 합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진출하세요.
잘할 수 있으신가요?
네.
파이팅 한번 다져주시죠.
네. 화이팅!
오케이.
190이니까 밟아!
밟아. 좀 이따 다시 영상 틀겠습니다. 안녕.
안녕.
회전교차로에서 진출하세요. 약 40분 운전인데 피로도는 괜찮으십니까? 이제 10분이 남았습니다. 1시간 운전이었죠? 유후를 외치는 예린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200m 앞에서 집중을 하셔야 할 구간이라서 따로 인터뷰를 하지 않겠습니다. 야, 앞에 배경이 아주 멋지게 펼쳐지네요. 그렇죠? 조금 확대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좌회전을 해야
A few minutes later.
We have all of them just around here.
오케이.
Okay.
왕.
So if you can see, just behind the tower, we have Balearic.
Balearic.
So that's the restaurant for breakfast
Breakfast.
오.
and also for dinner. Okay.
Tomorrow morning, maybe, and if you want to dinner, come in there. Go there.
Exactly, exactly.
Okay.
That's it.
Alright.
And here's the border.
Boro.
Two stars Michelin.
Uh-huh.
미쉐린.
And for lunch and for dinner, tapas bar just behind the pool.
Oh.
Okay.
오.
Plaza de la Torre.
Plaza de la Torre.
Okay.
아.
This square is called Plaza de la Torre.
Alright.
<laughs> So,
Okay.
와.
and the room number, could you remember me?
134.
134.
Yeah.
오빠 왜 왔어? 벌써? 짱이다.
Easy number. 134.
<laughs> So 134 is very close.
Oh, yeah.
오. 그래, 가까운 게 좋지. 맛있어?
맛있어?
샴페인?
Cava?
까봐.
Cava is like champagne?
Yeah, it's very similar.
Ah, okay.
Here we are.
Alright.
Just at the left, you have the spa, Serenitas.
아.
Serenitas. And the room is just over here.
Okay.
오. 시작해볼까요?
Yes. 따라라따.
딴.
오른쪽은 완성된 샵을 제공합니다.
따라라라라.
이 모든 음료를 무료로 드실 수 있습니다.
우와, 다 무료.
이거는 뭐죠?
절대 안 먹는 거.
물인 것 같습니다.
물인가?
Natural.
아.
Agua natural. 이걸 기념품으로 <laughs> 챙겨갈까요?
너무 무겁겠다.
제가 들고 가봅니다. 여기가 컨디셔너, 이쪽은 우리 허니문 샴페인과 케이크 준비되어 있고요.
우와! 감사합니다. 일로 나오세요.
네네.
짱이다.
대박 사건. 대박 사건.
화장실도 아주 넓습니다.
대박 사건.
Wow.
욕조 좋아요. 욕조 잘 안 쓰지만 좋아요. <laughs>
지금까지 슬펐던 amenity들을 여기서 한 번에 해결을 하는군요.
딥티크네요. 여기는 toilet.
Great. Hasta luego.
이쪽은 luggage 놓는 곳.
Hasta luego.
그리고 저기 문.
Hasta luego.
끝.
야, 진짜.
여기 열어주세요. 오!
갑니다.
예.
Wow.
내가 원했던 거 이거잖아.
Wow. 저기 해변이 약간 보이네요. Sea view입니다. Sea view.
아, 너무 좋다.
완전 여기
성이야, 성.
낮에 산책 쭉 해야겠다. 맥주도 한잔 해야겠구먼.
진짜 좋다.
응.
끝.
깜짝이야 박스.
응?
저 아이스볼 박스.
이거 먹어볼게요.
Wow.
우리의 사랑. 먹는다. 뭐야, 이거?
초코야?
많이 안 달고 맛있어요.
<laughs> 최고의 극찬 아닌가요?
완전 creamy하다, 그치? 초코도 있어요.
빵에 어떤 그런 건 없네.
완전 무스 케이크.
응.
뜯어봐야지.
응.
무슨 오렌지 아몬드.
이건 차에 싫어.
먹지 말고.
아니, 나오면. Wow. 맛있어? 저거 기념품으로 사.
하나 먹어봐. 근데 오렌지 향이 나.
왜 나는 오렌지 향이 안 느껴질까?
술 취해서. 저것도 뜯어서 먹어볼까?
뭐
마트에서 샀던 거 드디어 먹어봄.
메르카도나.
초코 안에 바나나가 있는 무슨 뚜론인데요.
초코 안에 바나나가 있는데 무슨 뚜론?
<laughs> 뭐 그런 종류의.
뭐 그런 류의 뚜론.
근데 예쁘게 뜯는 방법이 없네.
막 드세요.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뜯는 방법이 없네.
이게 자꾸 뜯어. 쭉 깨, 촉박해. 응.
응, 해봐.
뭐야, 이렇게. 특이하다.
짜잔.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잘하네.
오빠가 나오면 안 되지. 얘가 딱 초점이 맞추게 해야 되는데. 못하겠다.
뭐사요? 말을 안 해. <laughs> 표정으로. 이것만 해.
이건 냉장고에 넣어도 맛있겠다.
바나나 푸딩. 초코 바나나.
진짜 맛있다.
응.
우리 집 환장할 맛인데? 와, 508칼로리. 생각보다 얼마 안 돼. 이거 좀 사가야겠다. 집에.
초코 바나나, 초코 바나나.
몰라.
우리 차 여기 있다. 아니네? 미스터 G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전체적으로 찍고 있어?
아, 그냥 찍고 있어. 잘 찍고 있어. 약간 신세계 사이버 느낌 안 나?
영어말.
<laughs>
호주 영어말.
조그마한 데밖에 오픈 안 한다 했거든? 직원이세요?
네.
그래, 한번 발 담그고.
응. 응.
위가 화장실이야. 위에 화장실 있어.
갈까?
위가 작은데 저기 말하는 거 아니야?
파티입니다.
라몬 파티. 비비비비비비비. 라몬 파티. 모기 스프레이 좀 가져올게. 요거
응.
찍어줄게.
밤엔 또 다른 느낌이 다르네요. 찍어보니까.
완전히 뭐 부촌동에 있는 느낌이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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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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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야 뭐야.
꽃이. 고요미.
나도 같이 웃고 싶어.
그. 아노.